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비제이 더빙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수정의 경계라는 게임인데요. 트위터에서 알티가 많이 돌았었죠. 하지만 그 전에도 알고 있었던 게임이었어요. 한번 시작해보죠. 옛날 옛날 어느 옛날에 스노 글로브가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작은 마을이 살았습니다. 스노 글로브 안에서는 시간이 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변화가 찾아왔다고 하네요. 옛날 옛날 어느 옛날에 모래시계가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작은 남자애가 살았습니다. 모래시계 안에서는 시간이 갔습니다. 이것은 오프레이와 갈리 마타, 마타, 마티, 마티아스, 마티아스의 이야기입니다. 하루에 세 번, 여섯 시, 열두 시, 여섯 시. 하루에 세 번, 여섯 시, 열두 시, 여섯 시. 질서는 이렇게 유지됩니다. 어, 어떡해. 도트 완전 귀여워. 상태창은 안 뜨고요. 제가 지금 X, 뭐 Z, 뭐 스페이스바, 엔터 이런 거 눌러도 아무것도 안 뜨고. 뭐야 이거?
이상하게 생긴 해파리 인형이야.
해파리 인형이라고? 문어인 줄 알았는데?
내 쓰기 연습. 배우는 건 느리지만 확실히 배우고 있어. 수많은 실패한 쓰기 연습들이야.
그러네. 다 여기 휴지통이 없는 건가요? 왜 바닥에다가 다 냅다 저렇게 찢어놓고 구부려놓고 어 저러다가 엄마한테 들키면은 에, 엄마한테 어 따귀, 아니 따귀는 아니고 엉덩이, 아 엉덩이도 아닌데 어 회초리, 그래 회초리 맞을 수도 있다고.
내가 해야 할 일이야. 쓰여진 건 종탑을 울려야 하는 시간? 여섯 시, 열두 시, 저녁 여섯 시. 갈리마티아스의 신호에 맞춰 알맞게 종을 울릴 것. 최선을 다하자.
오케이, 자자.
내 침대. 지금은 잘 시간이 아니야.
잘 시간이 아니구나.
이야기책이 많아. 하지만 전부 그림책이야. 아직 글을 쓰거나 읽는 건 배우고 있으니까. 상인과 여신의 여행이 그려진 그림책.
어, 내려갈까? 오케이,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니까 또 방이 있네요. 이거 양초인가? 위에? 어, 조사가 안 되네? 계속 여기저기 조사해보죠. 어, 식기도 있네요. 조사가 안 됩니다. 뭐 저거 설마 쓰기 연습인가? 오, 갈리에게. 네가 이 편지를 받을 무렵이면 잘 있었으면 좋겠네. 물론 이 편지를 어떻게 보낼지부터가 걱정이지만 이 편지에 무슨 말을 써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네가 하는 일을 고마워하면서 편지를 마칠게. 우리는 정말 좋은 듀오야. 네 친구 오프레이가. 에? 뭐, 편지를 방바닥에 두고 간단 말이야? 우편함 같은 데다가 넣어놓을 줄 아는데? 아, 여자애가 쓴 거구나.
갈리에게 보내려 한 편지 중 하나야. 하지만 아직 잃어버린 종이가 많아. 사타라가 전부 가지고 있는 줄 알았는데 나도 몇 장 잃어버린 모양이야. 종을 울릴 시간이 될 때까지 편지를 찾으러 마을을 돌아다녀야겠어.
마을을 돌아다닌다. 이거 세이브하는 것도 없어. 오케이, 계속 조사해보자. 음, 아무것도 없네? 어, 오케이. 밖이에요? 우와, 잠깐만. 이 집 굉장히 비정상적이야. 안으로 들어가면 엄청 넓어진다. 아니, 들어갈 수가 없네요. 지금 캐릭터가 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분. 딱 다섯 명분 정도의 집인데 들어가면은 엄청 넓어요. 땅에다가 집을, 음, 땅에다가 집을 아예 만들었나 봐. <laughs> 남자다운 얼굴의 해파리씨.
알로아, 그냥 여기서 쉬고 있던 참이네만 그거 아나?
잠깐만, 쟤한테 얘기한 거였어? 미안해. 알로아, 그냥 여기서 쉬고 있던 참이네만 그거 알아? 자네 선생님들이 해양생물들은 지상에서 살 수 없다고 가르친 거 기억나나? 하하, 다들 거짓으로 가득 찬 인생을 살아왔구만. 자네도 마찬가지일세. 호호호. 어쨌든 저장할래? 저장? 오케이, 저장합니다. 오, 이거 뭐야? 나무인가? 나무가 되게 예쁘게 되어 있네? 꽃, 꽃, 꽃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헉, 베이커리 집도 있어. 어, 여기 뭐 쌍둥이 집이야? 쌍둥이 집에 네, 물건들을 조사합니다. 안에 뭐 좋은 돈이라든지 좋은 물건이라든지 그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요. 다 털어가는 게 좋겠죠. 하지만 여기 이 집은 뭔가 가지고 있는 게 없나 보네요.
주민. 내 와이프는 눈을 너무 좋아해. 여기도 눈이 매일 오는데도 말이야. <laughs> 그래도 괜찮아. 귀엽잖아. 똑같이 생겼는데.
사람들이 나이 들면 눈을 더 싫어하게 되는 것 같아. 하지만 난 아니야. 난 눈 좋다고. 나한테서 불평 들을 일은 없을 거야. 넌 어때?
맞아.
그래, 눈이 짱이지.
죄송하지만 근데 저는 눈을 항상 볼 때마다 박살내고 싶어요. 눈 정말 싫거든요. 당신의 비위를 맞춰주기 위해서 맞아라고 했을 뿐. 주민 얼굴 다 똑같나?
난 부끄러울 정도로 많이 얼굴부터 부딪히게 넘어지곤 해. 이 눈 밖에서까지도 말이지. 에휴, 이게 내 인생이지.
오. 헉, 눈사람이다. 부셔주고 싶다. 매우 누드한 눈사람. 헉, 알비도래.
오브레이, 안녕. 어떻게 지냈어? 내 귀마개 마음에 들어? 나도 왜 쓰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엄마가 만들어줬거든. 그래도 내 눈사람은 조금 좋아하는 것 같아. 그치만 양보하기는 싫어. 이런 이 오브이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 오브레이!
아, 딱히 이렇게 발음 뭉개뜨리면서 <laughs> 캐릭터를 더빙하고 싶지 않았지만 <laughs> 하게 됐네요. 그거 참 안 되네.
힝!
도와줘야 되는구나. 내가 도와줄게.
좋았어! 요 주변에서 따뜻한 물건 찾아줄 수 있겠어? 집집까지 둘러보면서 찾을 필요는 없을 거야. 그리고 한 번에 하나씩 가져와줘. 걱정하지 마. 눈사람 친구, 곧 따뜻하게 해줄게.
그냥, 그냥 따뜻하게 해줄 필요 없이 그냥 없애버리면 안 될까? 부셔버리면 안 돼? 안 돼.
빽! 사기치지 마! 너 같은 사기꾼에게는 아무도 안 도와줄 거니까!
뭐야? 저장할.
빽! 아! 아, 저장은 해도 돼. 여기서 하는 건 조금 이상하긴 해도. 이상해!
자, 오케이. 얘, 쟤 너무 무서워.
그럼 우리는 기다리고 있을게. 행운을 빌어.
어디서, 어디서 찾아야 되는 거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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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찾아야 한다 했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야! 물건들은 전부 다 밖에 있단 말이야!
알았어. 밖에 어디 있는데? 어, 뭐 찾아볼라 해도 지금 어? 이상하게 생긴 눈사람. 어, 잠깐만, 저거다. 이건가 보다. 작은 털실 모자를 얻었다. 이걸 알비도에게 줘야겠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정말 투시 능력이 있구나 너.
좋았어. 요 위에다가 얹어 놓을 테니까 가서 더 찾고 와.
더 찾으라고? 오케이. 자, 또 어디에 있을지 한번 찾아보죠. 어딨지? 어, 이건가? 이거 목도리인가 보다.
작은 털실 목도리 획득. 이걸 알비도에게 줘야겠어.
가져. 알비도 귀엽긴 <laughs> 귀여운데 저 자식, 어? 자기가 찾을 생각을 안 하고 남한테 시켜먹을 생각만 하고.
야호! 우리 짱 잘하고 있어. 하나만 더 가져와줘.
오케이, 하나만 더 가져와 달라 합니다. 이거 좀 이상해. 그냥 물건 사달라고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물건 사달라는 <laughs> 얘기를 절대 안 해. 땅에 떨어진 거를 주워가지고 어? 가져오라니. 어, 저거 장갑이다. 여기 있다.
작은 양털 장갑을 찾았다. 이걸 알비도에게 줘야겠어.
알비도에게 갖다 줘보도록 하죠. 세이브하자. 오케이, 세이브 주, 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우리가 해냈다! 뭐? 네가 다 했다고? 주름 잡지 마! 내 정신적인 지지가 더 중요했다고! 그럼 한번 이거 입혀보자. 어? 장갑 안에 뭔가 있었어! 보상으로 가져도 돼. 알겠지?
알비도 엄마? 알비도! 그거 엄마 겨울옷들이니? 지금 당장 가지고 돌아오렴!
응? 에이, 뭐야. 미안해, 눈사람아. 하지만 이제 네 시간도 다 됐어. 옷들이여, 사라져라!
사라진 거야? 매우 누드해졌다.
힝! 눈사람 엄청 보기 좋았는데. 도와줘서 고마워, 오브레이. 엄마가 옷을 요렇게 쓰는 걸 싫어한다니 정말 슬퍼. 그치만 괜찮아. 조금 있다가 다시 슬쩍 해오면 되니까.
<laughs> 이 자식 마인드가.
갈리에게. 우리 마을의 서기인 사타라가 날 많이 가르쳐주고 있어. 사타라의 일은 말을 글로 쓰거나 기록하는 거야. 신기하지 않아? 사실 이 편지도 사타라가 쓰고 있는 거야. 우리에게 중요한 숫자들도 사타라가 가르쳐줬어. 우리는 쓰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사타라가 있는 건 큰 행운인 것 같아. 왜냐고? 그야 우리는 항상 가까이 있기 때문에 뭔가를 써야 하는 일이 많이 없기 때문이지. 대체로 다들 말로 해. 하지만 넌 나에게 무언가를 배우고 싶어 할 중요한 이유를 줬어. 난 이 세상에 배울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배워서 언젠가는 네가 쓰는 숫자가 아닌 것들도 읽고 싶어. 네 발전하고 있는 친구인 오프레이로부터.
음. 오케이, 이것도 얻었다. 어디로 갈까? 잠겨져 있다. 여기도? 어, 여기 들어가준다.
나 혼자 사는 건 정말 좋아. 조용하고 평화롭고 주위에 아무도 없고 난 이게 좋아. 그래. <laughs> 뭐, 뭐야? 아까 그건 그냥 홀로 있는 걸 즐기는 소리였다고.
어? 훌쩍한 소리?
종을 울리기 전까지 육십 초 정도 남았네. 지금 종탑으로 가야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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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음, 소리가 나한테는 너무 작은데? 내 목소리가? 여러분들은 크게 잘 들리나요? 어, 뭐야 이거 카운트다운 있어. 이건가? 헐, 헐, 일러스트 봐.
여섯 시에 종을 울리기 전까지는 시간이 좀 남았어. 계속해서 친구들을 도우면서 내 쪽지를 찾으러 돌아다니자.
알비도는 어디 있는 걸까? 정말 걔랑 같이 숨바꼭질을 할 때면 말이지. 우리가 숨바꼭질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고 아예 다른 걸 하러 간단 말이야. 에휴, 애들이란.
비지엠이 좀 달라졌어요. 어, 알비도 저기 있는데?
오프레이다! 오늘만 두 번째네. 나 지금 벽에다가 그림 그리고 있어. 그래도 혼자 하니까 좀 재미없어. 같이 놀래?
안 돼.
재미없어!
딴 데 가자. 눈은 녹는 거라고 책에서 봤어. 묻혀있던 새 삶을 드러내며 녹아가는 눈은 새로운 변화를 뜻한다는데 난 그런 거 몰라. 땅을 팠을 때 눈 아래에 그런 건 없었다고. 너 기억해야 할 중요한 게 뭔지 알고 있니? 네가 행복하다면 매일매일 같은 일을 해도 괜찮아. 네가 네 자신을 가꾸고 충분히 쉬고 가끔씩 인생에 감초를 뿌려주면 아무한테도 해끼치는 게 아니잖아. 그치?
뭐 없네? 베이커리 저기 한번 가보고. 오, 오, 뭐야 이거 누가 꾸며놨어. 헉, 저 알, 알, 알비도 언제 해놓은 거야? 가보죠. 알비도한테 이제 놀아준다 해야겠어.
좋았어. 내가 규칙을 설명해줄게. 내가 그리면 네가 맞추는 거야. 참 쉽지? 내 예술은 최고니까 아마 엄청 쉬울 거야. 진짜로. 그럼 시작하자. 첫 번째 문제. 좋았어. 엄청 잘 그렸지? 자, 오프레이, 이게 뭘까?
음, 땅콩 같기도 하고. 왜? 왜? 왜?
맞아! 땅콩은 원래 저렇게 다 이상하게 생겼지? 그럼 두 번째 그림 그린다.
저건 똥이다. 백 퍼센트 똥이야.
좋아! 우와, 내가 봐도 진짜 잘 그렸다. 좋아, 이번엔 내가 뭘 그렸을까?
고양이? 성? 왕관? 너? 어... 쟤 옆모습 같기도 해. 음... 성, 너. 맞나봐.
맞아! 내가 요렇게 돌았을 때 본 적 있어? 정말 놀라울 정도로 똑같지? 잘하고 있어. 그럼 세 번째 문제다. 아, 좋았어! 왜 그래? 혹시 내 실력에 할 말을 잃은 거니? 너도 그래. 너도 이번에는 절대로 틀릴 수 없을 거야.
이거 뭐야 이거? 기쁨을 표현한 것이라고? 모르겠는데? 아주 긴 스파게티면 지렁이 파티? 자세히 들여다본 눈꽃? 눈꽃 눈꽃 하자. 맞나봐!
아닌데! 와, 어떻게 이걸 틀리는 거야? 눈꽃을 자세히 보면 무섭단 말이야. 내가 그걸 그릴 리가 있어? 그치만 오늘은 기분이 좋으니까 이긴 걸로 쳐줄게. 이거 사실은 그냥 선 찍찍 그어놓은 거야. 이런 게 바로 진짜 마술이지? 아니 미술이지? 어쨌든 이제 끝이야. 야호! 잘했어, 오프레이. 아, 맞아. 이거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봤어. 니 거 아니야?
아, 이거 편지. 바, 바보, 바보가? 갈리에게. 난 네가 모래에 그림을 그릴 때가 정말 좋아. 하지만 모래가 무너지면서 네가 그린 그림이 가려지면 화나지 않니? 네가 쓰는 글씨도 네가 개의치 않는다는 게 조금 놀라웠어. 너도 알기 때문인 걸까? 네 걱정하는 친구 오프레이로부터.
너무 재밌었어. 나랑 놀아줘서 고마워, 오프레이.
세이브를 할까나? 여기다 하자. 지금 시간이 몇 시인지 안 나와 있어서 볼 수가 없네. 내 방으로 돌아갈 수 있네. 오. 내 방으로 돌아갔지만 뭔가 할 일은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밖에 있어야겠는데? 어, 그래, 저 사람. 님부스. 아, 오프레이네요. 오프레이도 잠시 쉬고 있는 건가요? 어, 이게 끝이야? 여기는? 여기는? 음, 여기 말고 딴 데 가봐야겠다. 다른 캐릭터가 있는지 좀 찾아보자. 어, 저기. 어, 여기 들어가진다.
서예, 시, 문학에 대한 책들이 많이 있어. 먼지 냄새가 나. 사타라가 마지막으로 잘, 잘 잔 때는 언제인가?
대화를 나눠볼까?
예쁘게 적혀있는 글들이야.
뭐, 피땀 눈물? 피땀 눈물.
냄새도 나는 것 같아.
음, 남캔가 역캔가 모르겠지만. 안녕하세요, 오프레이. 음, 할 일에 조금 묶여 있습니다. 다시요. 슬프게도요. 다 하기까지는 아직 한참이고. 그렇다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한 고객의 서류를 색깔별로 정리해놨는데 칠칠치 못한 나란 놈이 서류를 들고 넘어져 버렸네요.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니 서류들이 다 널브러져 있지 뭡니까? <laughs> 절 위해서 다시 정돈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밝은 색에서 어두운 색 순으로서요. 순으로요. 밝은 색에서 어두운 색 순으로? 밝은 색. 이거 투명한 색이야? 모르겠다. 일단 이거다.
첫 번째 종이 주웠다.
이거 줍고 그 다음에 이거야.
두 번째 종이 주웠다.
그 다음에 이거.
세 번째 종이 주웠다. 네 번째 종이 주웠다. 다섯 번째 종이 주웠다.
음, 끝났나요? 환상적이군요. 한번 봅시다. 좋아 보이는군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오프레이 양의 쪽지를 찾았습니다. 아, 할 일이 이제 너무 많이 남진 않았네요. 방금 그 말은 거짓말일 수도. 음, 여기다가 널브러져 버리다니. 읽어보죠. 갈리에게. 솔직히 말해서 너를 볼 때면 네가 뭘 생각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 넌 주위에 아무것도 없는 게 엄청 편안해 보이던데. 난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가끔은 슬프고 외로울 때가 있어. 나도 이게 맞지 않다는 건 알아. 조금 이기적이기도 하지. 내가 볼 수 있는 걸 비교하는 걸로만 너에 대한 걸 짐작하는 게 날 용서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 네 바라는 것 많은 친구 오프레이로부터. 이대로 밖에 나가나? <laughs> 사랑에 빠진 것 같아. 아무래도 집에 다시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집에 한번 들어가 보고 나와보죠. 음, 잠을 자나? 잘 수 있으면 좋겠다. 시간 때울 만한 게 없어. 이거 해, 해파리 인형 대화 나누자. 아, 안 되네.
지금은 잘 시간이 아니네. 어? 어? 왜?
내 편지 중에 하나가 여기까지 온 모양이네.
오케이, 찾았다. 갈리에게. 한 사람의 존재가 다른 사람에게 행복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이 정말 놀랍지 않아? 난 항상 모두에게 거리가 있어도 멀던 가깝건 친구는 친구라는 걸 알리려고 해. 왜냐하면 내 생각에는 네가 얼마나 멀리 있던 서로를 위해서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의 우정이 생각나. 우리는 말도 못하고 제대로 글로 소통도 하지 못하지. 우리는 항상 손을 흔들고 웃고 서로를 웃게 만드는 것밖에는 하지 못해. 하지만 거기에 있다는 것, 우리 둘이 함께 존재한다는 걸 아는 것만으로도 난 행복해. 너도 같은 생각일까? 네 궁금해하는 친구, 오프레이로부터. 음, 일단은 이걸 얻었네요. 어? 첫 잔? 왜? 여기 또 있어? 종을 울리기 전 육십 초 정도 남았다고요? 나 이거 편지 읽어야 돼! 갈리에게 가끔은 행복이라는 게 잠깐뿐이라는 느낌이 들어. 갈리 마티아스는 너는 모르는 것 같지만 우리 둘은 무언가 크게 다른 점이 있어. 사타라가 이곳에 한테 말도 안 됐던 것들을 설명해줘서 지금도 어떻게 보면 똑같지만 과거다 미래라니 나이라니 그런 것들은 여기 없어. 너의 도움으로 그게 있다면 환상만을 만들 수 있는 것뿐이야. 하지만 여기서 사실 시간은 가지 않아. 무엇도 나이 들지 않고 무엇도 바뀌지 않아. 등등등 등등등 오프레이로부터. 빠빠빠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니 하필 첫장 첫장 뒤지자마자. 빠빠빠 빨리 갑시다. 오케이. 열두 시인가요? 여섯 시? 어, 웃고 있어.